초보라서 죄송하면 다야?
소름 끼치는 악역부터 더 달달한 로맨스까지 장르 불문 믿고 보는 배우 남궁민! 대한민국 과장님 중에 제일 호감 과장님. 예.
오늘은 특별히 그 MC 마인드로 오셨다고요?
그 무슨 얘기입니까?
옛날에 그 유재석 씨 나오는 프로그램을 나갈 때마다 너무 단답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.
아, 지금은 진짜 말 진짜 많이 하는 거예요.
막 그때 막 혈압 이렇게 자꾸 쓰러지고 막 그러셨거든요.
제가 국민 씨 때문에 뒷목 많이 잡았어요.
네, 많이 잡았었는데 제가 MC를 한번 해보니까 정말로 짧게 대답하는 사람이
예.
MC들은 힘들죠.
제일 꼴보기 싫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서라도 좀 길게 재미없더라도.
우리 마음을 알고
네.
사람이 많이 바뀌었네. 참 많이 우리 국민 씨가 많이 바뀌었어.
MC를 해서 그래요.
네.
재미없더라도 조금이라도 길게 얘기하자 이런 생각.
화장실에서도 좀 곤란한 일을 좀 겪으신 적 있어요?
아, 그때 좀 촬영을 하고 있다가 좀 소변이 너무 급해서 화장실로 가서 이제 소변을 보고 있었죠. 소변 보고 있는데 이제 한 분이 또 오시더니 어이, 김 과장, 어휴, 김 과장 아니야 이게.
좀 보고 있는데.
예, 막 막 건드리시더라고요.
일 볼 때 그러면은
아, 예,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막 이러고 있는데 옆에서 이제 같이 오신 한 분이 아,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냐고. 여기 김 과장님 아니셔. 아, 과장님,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쪽은 김 과장을 보시는 분이고 이제 또 회사원이셨나 봐요.
맞다.
근데 한 명은 너무 술에 취하셔가지고
진짜 김 과장인 줄 알고.
아, 우리 회사의 김 과장.
계속 사과를 하시는 아, 이 사람이 왜 그래?
뭔지 알겠다.
김 과장 아니라니까. 아니, 이 사람아, 김 과장이라니까. 둘이서 엄청 싸우시는 거예요.
아, 웃긴다. 그러니까 실제 회사의 김 과장님하고 한 분은 드라마 김 과장님을 보시고 아, 이거 웃기네요.
네.
좋은 에피소드가 되게 많으시네요.
에피소드가 깨알 같은 게 많네, 우리 국민 씨가.
그거를 저도 모르고 있다가 여기 나온다고 그래서 생각해봤더니 그런 게 있더라고요.
그렇죠.
네.
특별한 인연이 있으신 분이 있어요. 최현영 씨와 남궁민 씨가 풋풋했던 신인 시절 함께 보내셨다고 들었어요.
진짜?
어? 일단 좀 영상이 있다는데 한번 좀 볼까요?
뭐 영상이 있다고요?
어?
그러니까 이 영상을 어찌 진짜로? 대박.
이거 저 누구예요? 뭐야? 정우성. 이거 정우성 씨잖아요.
이정재 씨.
아!
어디 있어?
아, 어디 나왔어?
아니, 뭐 화살표를 해주는데 누군지 모르겠네.
아, 피처컷보다 안 나오면 어떻게?
아, 저 왼쪽이 남궁민 씨고 저 가운데가 최원영 씨죠?
파란색 셔츠가 저인가 보네요.
아, 그래도 최원영 씨는 이정재 씨 바로 옆에
본인도 몰라.
아, 그러네.
앉으셨네요.
나는 한 두 칸 떨어져 있네.
제가 끼어들었네요.
이 촬영은 기억이 남아요?
아, 예, 기억난 것 같아요. 저 한 23? 뭐, 이 정도 때였던 것 같고, 형도 한 25 이 정도 해가지고.
그때 두 분이 아셨어요? 아는 사이였어요?
모르는
사이로 만났는데.
저기서 딱 만난
그랬는데 <clears throat> 저 광고가가 약간 시리즈식으로도 많이 나왔고요. 그래서 갔는데 남궁민 씨는 한 두세 번 뵀어요. 같은 그 광고 촬영장에서 다른 촬영장에서. 얼굴을 이제 보면 아는 거죠, 서로. 저 친구가 또 왔네. 그러다가 이 광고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 번 이제 점심시간에 점심 드시고 오세요라고 했는데 둘이 같이 나가서 편의점에서 이렇게 해서 컵라면에 김밥 먹으면서 얘기를 몇 마디 나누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.
네, 신기하다.
그래서 남궁민 씨가 그때 한 말 중에 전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그때 대학생 때고 이 세트장이 굉장히 멀거든요. 뭐 어디 촬영하는 데가 이렇게 찾아가야 되는데 아, 형 저는 진짜 중고차 이거 페이 받으면 잘 모아서 중고차도 하나 사서 타고 다녔으면 좋겠어요. 이런 말 한 게 딱 기억이 나요.
맞아요. 옛날에 촬영 늦게 끝나면 집에를 가야 되는데 지하철이 끊기면 택시비가 없으니까 이렇게 타고
그때. 맞아요.
맞네.
갈 수가 없잖아요. 그런데 아, 그걸 또 기억하고 계시고.
그 말이 딱 기억났어요. 그때 편의점에서 그걸 뭐 먹는데.
아니, 김과장 그 끝나고 연말 시상식에서 두 분이 만나셨을 때 기분이 좀 남달랐다고 들었어요.
직접 다시 뵌 건 처음이었고 사실은 그 전에 동생이나 이제 주변 사람들이 최원영이라는 배우가 형 얘기를 아니면 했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누구지? 이름까지는 확실히 기억을 못하니까 그래서 봤는데 아, 그때 그분인데 간간히 나오는 게 너무 반갑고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이제 시상식 끝나고
다 사진 기념사진 촬영하는데 그때 보고 그냥 아 하면서 서로 알아보고 그때 처음 이제 세우셔서
말하지 않아도 아는 거죠.
20여 년 전에 저렇게 예, 보조 출연하셔가지고 광고를 찍으셨는데 야,
네. 기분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, 진짜.
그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.
10분 넘게 기분이 남다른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.
기분이 어땠을까요?
네,
자기가 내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남궁민 씨 흑역사도 좀 만만치 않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충격적인 샤워씬을 찍은 적 있다고요?
사실 드라마 촬영할 때 이렇게 한 번씩 못 보는 장면이 좀 나와요.
있을 때 있죠.
이번에도 뭐 김과장 때 이제 샤워신이 있다고 해서 나름 열심히 준비를 하고 갔어요. 근데 굉장히 좀 촬영을 좀 이상하게 좀 하더라고요. 이런 느낌이 아닌데. 그리고 나서 나오는 장면을 보고 너무 빵 터져가지고.
뭔데? 뭐야, 뭐 어떤 일단 보죠.
저게 좀 생각하는 장면이었거든요.
인생은 변수와 반전의 연속이야.
이 드라마요?
두려워하지 말자. 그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 흐트러지지 말자.
뭐야? 뭐야? 아, 너무 야해. 비누로 가렸어.
이거 또 똥 싸고 몰래 했구만 이거.
야, 이 새끼야! 너는 내가 샤워할 때마다 똥을 싸니? 그만 좀 쳤어!
아, 뭔지 알겠다, 저거.
너무 저렇게 찍으실 줄은 몰랐죠. 약간 거기 그 부분에다가 약간 비누를 놔가지고 너무 웃기게 연출해서.
비누를 놨어요.
예, 비누가 없어서 안 할 뻔했죠.
공감되네요. 저거 화장실 쓸 때 공감되거든요. 진짜 다른 사람이 물 쓰고 있으면.
아니, 그 변기 뚜껑 굴욕을 당한 적이
이건 뭐예요?
재작년에 제가 이제 집을 이사하면서 인테리어 공사를 새로 하게 됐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이 참여를 못하고 실장님한테 다 전부 맡겼어요.
맡겼어요.
근데 이제 화장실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냐고 그래서 비데 뭐 얘기를 하시길래 아무래도 이제 나이도 들고 그런 비데 굉장히 중요하니까 가장 좋은 걸로 해달라고.
최고급으로 해달라.
그랬더니 집이 다 완성되고 집에 들어갔는데 뭐 변기가 딱 들어가면 자동으로 열리고, 열리고 뭐 이렇게 물도 내려가고 막 이러더라고요.
있죠. 자동 변기. 나를 맞이해주는.
그 시간이 지나면 또 자기 마음대로 다 하고.
다치고. 짜증나는데.
그래서 하루는 친구들하고 이렇게 술을 먹다가 좀 과음을 했어요. 화장실에 가갖고 갑자기 토가 막 나와가지고 그걸 딱 화장실 변기를 열고 화장실 변기가 찡 열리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막 토를 하고 있는데 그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좀 오래 했어요. 근데 갑자기 좀 지났는데 이게 센서를 잘못 눌렀는지 변기가 찡 하면서 머리를 툭 치는 거예요. 이렇게 찡.
더 토하라고.
쳐주는구나. 야, 별 기능이 다 있네. 야, 변기가 이걸 쳐주는구나.
토를 도와주는 인공지능이네.
하라고.
쓰담쓰담이네.
되게 힘들었어야 되는데 제 스스로가 너무 웃겨가지고 변기 보고 좀 한참 웃었던 생각이 있어요.
덕분에 더 토도 하게 되고, 그죠?
네.
비데 물은 안 나왔어요?
아, 그건 안 나왔는데.
아, 이불 세정하고.
이게 별의별 생각이 다 드네요. 자, 요거 저 뭐 얘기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좀 요거 좀 지워드리죠.
네.
자, 레비오사. 예.
사실 그 남궁민 씨 하면 소름 돋는 악역들이 많이 떠오르는데 그 리멤버 아들의 전쟁 때는 이제 밖에 나가면은 사람들이 정말 홍해 갈라지듯이 다 피했다면서요.
그래요? 느껴져요, 그게?
이게 김과장 때는 이렇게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김 과장 이렇게 접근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리멤버 할 때는 뭐 이런 거 꼬치 먹다가 이렇게 사진 찍히고 막 이래도 저 꼬치로 사람을 찔러버릴 것 같아.
친근하게 다가오시고.
너무 그리고 평소에 이렇게 다가오시는 분들이 좀 어딜 가도 별로 아는 척을 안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서운하긴 했지만 나름 열심히 연기를 잘
아, 그런 거죠, 그런 거.
그런 거 잘했다는 얘기니까.
아, 저거였구나.
네.
귤 까고 있는 거 저걸로.
저걸로 사람 죽일 것 같다. 오늘 리멤버 하는 맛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. 예.
이게 제가 타고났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상하게 폭력적인 연기를 할 때마다 NG가 안 나요. 단 한 번도 연기 한 19년을 하면서 폭력신을 찍으면서 NG가 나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리멤버 그때 차 부시는 씬이 있었는데 앞유리를 NG 날 거를 대비해서 한 세네 개 준비해 오셨는데 그것도 그냥 NG 없이.
한 방에.
예를 들어서 도자기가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이 골프공으로 한 번에 깨야 되는데 이거 하실 수 있겠어요? 이러면 이상하게 한 번에 던지면 그냥 팍 깨지고.
대박이다.
허준이란 드라마 촬영할 때는 사극이라서 밥상을 이렇게 엎어야 되는데 반찬들이 너무 많이 있으니까 잘못 엎으면 이거를 치우려면 한 2, 30분 걸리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상하게 한 번 딱 하면 딱 들어가지고 팍 엎어.
한 번에 엎어야 되는구나.
이상하게 한 번 딱 하면 딱 들어가지고 팍 엎어. 이런 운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아니 딱딱 그 자리에 이렇게 뭐 던지신다니까 말 나온 김에 한번 좀 보여주세요. 밥상 없는 거 한번 저희가 좀. 예.
밥상을 준비했어?
아니 근데 할 게 없어서 밥상 없는 연기를 해.
뭐야? 진짜 밥상?
진짜예요?
가짜예요, 가짜.
가짜.
깜짝 놀랐네.
근데 이게
다 붙어있네요, 다행히도.
되게 리얼하다.
나 솔직히 아까 저기서 보여갖고 저 치킨 하나 먹어주세요. 가짜였구나. 한번 좀 보여주세요.
그때 혹시 대사가 기억이 나시나요? 뭐
대사는 뭐 자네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겐가 하면서 이렇게 딱. 하면서 이렇게 딱.
뭐 보여주세요. 자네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게?
자, 우리 카메라 감독님도 좀 굉장히 긴장하고 있습니다. 예. 한 방에 끝나야 돼요, 이거. 음식 없어, 이제.
네.
자, 신 22.
자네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겐가? 무슨 말을 하는 겐가? 이게 돌아서 섰으면 더 잘하는 거예요.
그럼 섞어 쓰죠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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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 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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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